김태균과 샤크, 대한민국 국적의 김태균, 우즈베키스탄의 샤크고요.
청코너
두 선수 모두 이제 데뷔 후에 패배가 없습니다.
네.
그런 부분이 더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예.
누가 이제 패배를 안길 것이냐.
체중
예.
네, 결론이 나겠죠. 네.
네, 같은 키에 같은 몸무게, 리치는 샤크 선수가 약간
BNM
네.
길고요. 네.
삼보
유도와 삼보를 주특기로 하는 두 선수가
프라이드 우즈베키스탄
샤크 선수가 소개되었습니다.
홍코너
이름에서부터 굉장히 강렬한.
네, 강렬하죠.
<laughs>
별명이 헝그리 샤크입니다. <laughs> 그만큼 이제 야생적이죠.
체중 71kg
네.
예.
소속 몬스터하우스 주특기 유도 아리스 김태균.
유도 선출의 김태균
네.
이번 경기의 심판은 김태건 주심입니다.
선수입니다.
긴장이 되네요. 네.
아, 예.
<laughs> 조금 더 샤크 선수가 약간 큰 것 같습니다.
네.
네.
자, 대한이종격투기 프로대회 KMPC의 메인 첫 번째 경기 본격적인 무대가 이제 시작이 되겠습니다.
자, 사우스포 김태균. 네.
김태균과 샤크의 1라운드 경기가 시작됩니다.
자, 포문을 누가 열 것인지. 그렇죠.
아, 오른손 원투.
자, 한번 라이트 한번 날려봤고요.
예.
자, 좋습니다. 그렇지요.
라이트킥까지, 그리고 바로 오른손으로.
조금 여유로운 김태균 선수. 자, 그라운드 붙었죠.
예. 그렇습니다.
자, 두 선수 다 힘을 안 주고, 자, 베이스를 잡고 있는데요.
아.
네. 자,
자, 암바를 시도하는데요.
암바 자,
암바 시도하는데요. 암바 시도하는데요. 김태균이 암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.
풀 수 있을까요?
다시 한번 암바 시도.
네. 네.
완전히 매달려 있습니다.
자, 넘어갈 수 있죠.
아, 돌아왔고, 돌아왔어요.
아, 네. 트라이앵글. 아, 네.
다양한 grappling 기술 시도하고 있는 김태균입니다.
걸리고 있죠.
아, 그 와중에 지금, 예.
자, 그 와중에서,
아, 경기 끝났습니다. 경기 끝납니다. 네, 이렇게 경기가 종료되네요.
네. 그라운드 기술이 굉장히 돋보였습니다. 네, 암바에서 트라이앵글로, 네, 넘어간 기술.
예. 네. 아, 역시 grappling에 유도 선수 출신 나와요.
아, 네. Takedown 시도했고, 저 암바로 카운터를 쳤고요.
네, 사실 이제 처음에 경기를 시작한 이후에는 샤크 선수가 좀 더 적극적으로 타격을 가져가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했었는데 대단합니다, 김태균.
네. 네네네네네. 네, 조금 긴장된 모습이 보였습니다.
예, 예.
샤크 선수 같은 경우에는.
김태균 선수가 인기가 굉장히 많네요.
네.
1라운드
<laughs>
예.
58초
암바는 피했어요.
응원단이 많이 온 것 같아요. 네.
김태균 선수
암바는 피했는데
일단은 저 그라운드 이제 트라이앵글로 이어지는 콤비네이션에 걸린 것 같습니다.
트라이앵글 초크 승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여기서 저는 pounding을 하길래 괜찮은 줄 알았는데 바로 이제 탭이 나왔어요.
아, 네. 네.
이번
김태균 선수 1라운드 submission 승리를 가져갑니다.
황소기업 김경미 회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.
굉장히 여유롭고 좋았습니다.
이번 시상에는
네.
이 두 선수는 땀도 별로 안 흘렸어요.
<laughs> 너무 빨리 끝났습니다.
<laughs>
황소기업
네.
그렇습니다.
김경미 회장님께서 시상을 해
김태균 선수 아주
네.
주시겠습니다.
화려한 그라운드 grappling 기술을 보여줬습니다. 메인 첫 번째 경기 1라운드 submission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. 처음에 굉장히 여유가 있어 보여서
네, 사진 촬영하시고 잠시 후에
네.
체력 안배를 좀
인터뷰
그렇죠.
하려는구나 라고 <laughs> 생각을
네.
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했었는데 정말
일단은 이제 상대의 이제 어느 정도 패를 보고 기다리다가 이제 카운터를 친 것 같습니다.
네,
네.
그렇습니다. 감격적인 승리.
대한민국의 몬스터하우스 소속의 우리 김태균 선수가 승리를 하면서 시상과 함께 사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굉장히 짜릿할 것 같습니다.
네.
예.
자, 암바를 좀 잘 피해서 굴렀지만 이제 카운터로 트라이앵글이 잘 건 김태균 선수입니다.
와, 이렇게 빨리 끝날 줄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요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네, 기분이 어때요?
아, 뭐 너무 좋아요, 그냥.
자, 이렇게 승리를 가져갔고요.
앞으로의 목표 한마디 해주세요.
앞으로 더 큰 무대로 진출하고 싶고요. 오늘 이번에 시합 시켜주신 회장님 감사합니다.
탭까지 받아내는 장면, 김태균 선수의 인터뷰를 만나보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마디.
같이 운동해 주시는 우리 몬스터하우스 식구들 그리고 더 빅디퍼 식구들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후!
김태균 선수의 인터뷰까지 만나봤습니다.
네,
네.
1라운드 submission 승리로 가져가게 된 김태균 선수고요.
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 자, 계속해서
잠시 후에 메인 두 번째 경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메인 이벤트 두 번째.